축의금으로 집을 사도 세금 문제가 없다는 말은 조건부로만 맞는 말입니다. 축의금의 귀속 주체가 누구인지 그리고 금액이 얼마인지에 따라 증여세가 부과될 수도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세금 문제 쉽게 풀어드리는 홍순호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핫한 주제이죠. 결혼 축의금으로 신혼집을 사도 문제가 없다? 라는 진실을 팩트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결혼 준비 중이신 예비 부부나 자녀 결혼을 앞둔 부모님이시라면 주목해주세요. 5분만 투자하시면 나중에 세금 폭탄 맞는 일 없으실 겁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축의금으로 집을 사도 세금 문제가 없다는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왜 그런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축의금은 무상으로 받는 돈이지만 통상적인 수준으로 받는 축의금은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는데요. 결혼할 때 부모님이 사주시는 일상적인 혼수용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통념적이지 않은 수준의 축의금이나 사치용품, 그리고 특히 주택, 자동차 같은 고가 자산의 경우에는 증여세가 과세될 수 있는데요. 통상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혼수용품은 일상생활에 필요한 가사용품의 하나며 호화 사치용품이나 주택, 차량 등은 포함하지 아니함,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바로 축의금이 누구 것인지가 핵심입니다. 판례를 보면 축의금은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신랑 신부와의 친분 관계로 건네진 축의금은 신혼부부의 소유이고요. 그 외 나머지 경우에는 혼주, 즉 부모님의 소유로 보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신랑 신부의 친구들이나 직장 동료가 준 축의금은 신혼부부의 것이 맞지만 부모님 지인이나 친척들이 주신 것들은 부모님의 돈이라는 거죠. 이 구분이 왜 중요할까요? 신혼부부가 자신들에게 귀속된 축의금으로 집을 사는 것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건 신혼부부 자신의 돈이니까요. 하지만 혼주인 부모님에게 귀속된 축의금으로 신혼부부 명의의 집을 사면 이건 부모님이 자녀에게 현금을 증여한 것처럼 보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요. 바로 증여세 공제 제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상속증여세법에 따르면 부모님으로부터 받는 재산은 10년간 5천만 원까지 증여세가 공제가 되는데요. 결혼 전에 부모님에게 증여받은 재산이 전혀 없다면 결혼할 때 5천만 원까지는 증여를 받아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거기다가 최근에 생겼죠. 혼인증여재산 공제가 새로 신설이 되어서 1억 5천까지 증여를 받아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축의금으로 집을 사거나 큰 자산을 취득할 예정이시면 이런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결혼식 방명록을 꼭 보관해주세요. 누가 얼마를 냈는지 잘 기록을 해놔야 나중에 신랑 신부와의 친분 관계를 증명하기가 편합니다. 가능하다면 축의금을 신랑 신부의 각각의 계좌로 따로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축의금 사용 내역을 잘 정리해주세요. 나중에 세금 문제가 생겼을 때 소명 자료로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축의금으로 집을 사도 세금 문제가 없다는 말은 조건부로만 맞는 말입니다. 축의금의 귀속 주체가 누구인지 그리고 금액이 얼마인지에 따라 증여세가 부과될 수도 있는 거죠. 결혼을 앞두시고 계시다면 미리 알고 준비하셔야 나중에 세금 문제로 골머리 앓는 일이 없어질 겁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가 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